올해로 삼 년차를 맞은 더블유케이리그의 개막전 경기가 펼쳐진 이십이일. 올 시즌 현대제철의 새 유니폼으로 갈아입은 전가을이 소속팀의 개막전 첫 승리를 이끌었습니다. 현대제철은 전반 십오 분 신생팀 국민체육진흥공단 임주연에게 첫 골을 내줍니다. 현대제철은 영 대 일로 뒤진 전반 이십칠 분 국가대표 미드필더 정가을의 그림 같은 코너킥골로 승부를 원점으로 돌립니다. 이후에도 현대제철은 상대를 더욱 거세게 몰아붙이며 여러 차례 결정적인 찬스를 맞습니다. 정가을의 골로 기세가 오른 현대제철은 후반 육 분 상대 문전에서 날린 최선진의 슈팅이 골망을 흔들며 이 대 일 극적인 승리를 거뒀습니다. 지난해 준우승팀 현대제철은 힘겨웠던 개막전 첫 경기를 승리로 장식함으로써 미뤄왔던 우승에 대한 열망을 다시금 불태우기 시작했습니다.
어, 이렇게 좋은 팀에 와가지고 좋은 선수랑 뛰는 것도 참 재밌는 것 같고요. 아, 근데 게임 개인적으로 많이 좀 안 풀린 것 같아가지고 좀, 좀 안타까움이 있는데 올해, 오늘이 끝이 아니고 내일 있고 다음 경기 있기 때문에 그 경기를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오늘 좋은 경기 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
여덟 개 팀 체제로 새롭게 단장한 이천십일 더블유케이리그는 약 오 개월간 총 여든네 경기의 긴 일정을 소화하게 됩니다. 온에스티엔 스포츠 김은영입니다.